네, 십이월 이십오일 새벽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백십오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하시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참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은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췄습니다. 참빛이 되신 말씀이 세상에 계셨습니다. 세상은 그분을 통하여 지음을 받았는데도 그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분은 자기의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좋은 가문에 태어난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의 계획이나 바람에 의해서 그리고 그들의 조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들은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아버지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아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하면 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캐롤, 크리스마스 파티 이런 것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정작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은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쉬고 즐기고 그냥 편안하게 노는 홀리데이 시즌 정도로 생각하는 크리스마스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는 오늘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대하고 심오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에이디와 비씨로 나눠지잖아요. 그 에이디와 비씨의 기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에이디와 비씨가 있는 것이죠. 에이디, Anno Domini, 주님의 해라는 뜻이고 비씨는 Before Christ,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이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 우리의 삶과 Anno Domini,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해, 그 시간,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에 일어난 사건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께서 내 삶에 오시기 전과 예수님께서 내 삶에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확연하게 달라지는 삶의 분명한 구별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생겨나게 되시기를 바라요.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변화된 것처럼 이제 내 삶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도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성탄절을 계기로 다시 한번 내 안에 들어오신, 내 삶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삶의 희망으로 다시 한번 새로운 출발을 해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수양을 하고 아무리 고행을 한다고 할지라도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분은 자기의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의 반대말은 거절이잖아요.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거절했을까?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누구이신지 몰라서 그분을 거절했던 것이죠. 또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근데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고 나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알지 못하니 사람들은 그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생겨나는 중대한 변화가 뭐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성탄절의 의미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희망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삶에 들어오심으로 사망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중에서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면 오늘 이 성탄의 날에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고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탄절이 되면 자녀들하고 만나기도 하고 통화도 하고 또 오랜만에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할 수 있잖아요. 바로 이럴 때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 너무나 중요한 좋은 기회. 야, 너 크리스마스가 뭔지 알아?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알아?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보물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녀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예수가 너희들의 평생의 삶을 붙들어 줄 거야, 축복해 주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나눠주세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인용한 적이 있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그냥 우리의 마음에 문만 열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문을 열면 예수님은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먹으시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다른 게 없어요. 복음입니다. 복음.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하도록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선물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 선물을 줄 수 있기 위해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수님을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자자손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이 흘러갈 수 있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그 의미를 분명하게 깨달으시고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시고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에게 그 아름다운 생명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근처에 있는 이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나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빈 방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마구간으로 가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허름한 행색을 한 이 뜨내기들에게 방을 내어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에게 우리가 최초로 드린 선물은 마구간의 말구유였고, 우리가 그분에게 마지막으로 드렸던 선물은 십자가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드렸던 첫 번째 선물은 말구유였고, 그분에게 드렸던 마지막 선물은 나무로 만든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추악하고 얼마나 염치가 없는지. 근데 그 모든 것을 감수하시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성탄절은 참 특별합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 년을 저와 여러분이 보내셨고 지금도 우리는 struggling 하고 있습니다. 이 어둠 속에, 이 절망의 한 복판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의 삶에 희망이 시작되었습니다. 골고다라고 하는 이 해골, 해골의 꼭대기에 십자가가 세워짐으로 절망의 상징, 죽음의 상징이었던 해골 골고다의 그 언덕이 이제는 희망의 상징, 생명의 상징, 갈보리 언덕 위에 십자가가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십니다. 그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 특별한 날에 예수님의 오심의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마음에 확인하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시는, 이웃과 함께, 가족과 함께 나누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 의미를 되새기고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몸소 오신 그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묵상하게 하시고, 오늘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루 온종일 캐롤이 아니라 또 세상의 파티의 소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음성이 하루 종일 우리의 마음속에 메아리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이웃과 함께 나누시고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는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